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제주시 구도심입니다. 제 뒤로 제주 목관아 그리고 저쪽으로 관덕정도 보이는데 이 관덕정 맞은편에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그런 hot place가 생겼습니다. 저와 함께 가보시죠. 관덕정 바로 앞에 이 호텔에 hot place가 생겼어요. 언뜻 보면 그냥 호텔인데 함께 들어가 보시죠. 입구까지도 그냥 그런 호텔인 것 같죠? 뭔가 상점은 좀 많이 보이는? 우선 여기 1층에 편집샵이 이렇게 있어요. 저번에 와서 보니까 옷도 다 너무 예쁘고요. 가방도 있고 패션 소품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더라고요. 예쁜 모자들도 만날 수 있어요. 흔히 볼 수 없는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기는 카카오티랑 초콜릿 판매하는 그 브랜드 매장인데요. 제가 인터넷으로 몇 번 주문해봤는데 이렇게 매장이 있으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. 진짜 이거 맛있어요. 여기 1층은 편집샵이고요. 2층은 또 다른 공간이 펼쳐집니다. 지금 보여드릴게요. 2층은 총 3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우선은 베이커리. 이게 맛있는 빵들을 만날 수가 있고요. 어머, 맛있겠다. 이쪽은 카페 공간입니다. 여기서는 드립커피를 마셔줘야 돼요. 이곳에서 직접 드립을 내려주시거든요. 고를 수 있는 원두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. 여기서도 카페와 관련된 다양한 굿즈, 그리고 컵, 텀블러 등등을 만날 수 있어요. 이곳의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하면 우선 좌석이 다 떨어져 있다는 거, 그리고 아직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진 않아서 좀 한적하다는 거. 그래서 전 지금 너무 좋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멋진 곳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야 되니까 오늘 공개합니다. 이쪽으로는 와인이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. 이곳은 와인바예요. 이건 냉장고에서 원하는 안주거리를 골라가지고 또 와인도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. 짠! 이렇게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 오늘 저기에서 마켓을 진행하고 있어서 카페 공간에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셨어요. 자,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? 우리의 2022년을 위하여 그대 눈동자의 치얼스. <laughs> 이게 8만 원 한다고?
8만 원 한다.
아, 숙박. <laughs> 친구가 찾았는데 이 호텔의 숙박비는 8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제주 시내에 있는 호텔 치고 막 비싼 편은 아니잖아요. 비싸지 않는데 왔는데 이런 공간이 있어. 얼마나 좋아요. 그잖아요. 그죠?
보카시아 마르게리타. <laughs> 아직은 조금 덜 알려진 hot place를 소개해드렸는데 와보시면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. 저는 이만 여기서 카메라를 끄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